여러분은 마처 세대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요즘 베이비붐 세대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매체에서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이중부양 세대, 연금 받는 일 세대, 노후 준비 안 되어 있는 끔찍한 노후, 빈곤, 노후, 파산 등등 수많은 부정적인 기사거리들로 넘쳐납니다. 마처 세대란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자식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오공육공 세대들의 어려운 현실을 대변하는 신조어인데요. 얼마 전 뉴스에 대기업에 다니다 퇴사하고 자영업에 도전했다. 실패해서 남은 빚만 일억이 넘는다고 하소연하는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를 다룬 적이 있습니다. 아직도 대학교 다니는 자녀들의 학자금에 노부모 부양에 자신의 노후까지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가장의 모습에서 한국 사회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어둡고 긴 그림자를 보는 듯해서 마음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지금까지 젊은 날 남들처럼 성실히 열심히 일하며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왜 은퇴한 지금까지도 하루 편히 쉴 수 없고 힘든 삶을 살아야 할까요? 은퇴하면 지금보다는 조금 편안해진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달려왔지만 그러한 기대조차 사치가 되어버린 지금의 현실을 어떤 누구에게 잘못을 물을 수 있을까요? 사회 탓만 하기에는 사회도 개인을 책임져 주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식들 뒷바라지에 열심히 키워놔도 자식들도 살기 힘들어 부모를 부양하는 것은 꿈도 못 꾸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엔포 세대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들의 암울한 상황을 말해주는 단어인데요. 처음에는 연애와 결혼, 출산을 포기한 세대라는 말로 삼포 세대라고 했었는데 여기에 더해져 취업과 내 집 마련까지 포기하는 경우를 오포 세대 이후에는 건강과 외모 관리까지 포함해 칠포 세대라는 단어까지 등장했었는데요. 엔포 세대는 여기에 더해 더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하는 세대라고 하니 지금의 젊은 세대들이 얼마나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등장한 단어가 흙수저라는 단어입니다. 어른들이 보기에는 무슨 수저 타령까지 하냐고 잔소리를 늘어놓을지도 모르지만 그만큼 어려운 현실을 반영한 것이겠지요.
이렇다 보니 부모들이 자식들 다 키워놓고 이제는 좀 쉬면서 나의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까 생각했다가도 손주들까지 봐주고 있는 현실을 누구의 잘못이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대학까지 나온 자식들이 집에서 부모에게 빨대 꼽고 빈둥거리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아마도 대부분의 부모들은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갈 것입니다. 부모 세대도 젊은 세대도 모두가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암울한 현재를 탓하고 억울해하고 서러워하고 후회만 하고 계시지는 마세요. 나의 남은 인생의 하루하루는 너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도 나의 하루와 바꿀 수는 없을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수많은 문제들도 내 남은 소중한 하루와 비교하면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노후 준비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어렵다고 힘들다고 제대로 준비 못한 자신을 탓하거나 후회하는 일은 더욱 자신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리는 말씀을 들으시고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시길 바랍니다. 이 인생의 노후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에 대한 지혜입니다. 과거를 좋게 생각해야 미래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나온 과거를 돌이켜 자꾸 후회하거나 나쁘게 생각하면 자신의 인생이 비참해집니다. 제일 간단하게 생각하는 건 지금까지 잘 살았다. 앞으로도 잘 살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잘못 살았다. 노후 준비도 못 해놓고 나이 들어서 어떻게 살까? 이렇게만 생각하면 얼굴에 검은 그림자가 드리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산 것만 해도 대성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입가에 미소가 돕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세요. 나이가 들면 젊은 사람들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말을 제잘제잘 잘하면 말도 잘한다고 칭찬합니다. 그러나 노인이 말을 많이 하면 잔소리가 많다고 합니다. 이렇듯 다른 평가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노인이라면 노인에 맞게 살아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아이는 아이에 맞게, 청년은 청년에 맞게, 노인은 노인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청년의 장점은 용기입니다. 그래서 청년은 뭐든지 시도하면 됩니다. 이런 경험이 쌓여나가면서 지혜가 형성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많은 시도를 하고 많은 경험을 하는 것이 청년입니다.
노인의 특징은 원숙함입니다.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실수가 적습니다. 대신에 선택을 할 때 쉽게 선택을 안 합니다. 인생지사 새옹지마라고 좋은 게 꼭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게 꼭 나쁜 게 아니더라고 해서 젊은 사람들처럼 희노애락에 덜 물들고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실수가 적습니다. 그런 면에서 머리가 하얀 것은 좋은 것입니다. 검게 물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늙음의 특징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열등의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을 긍정적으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첫째, 말을 좀 줄여야 됩니다. 그런데 늙으면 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는 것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젊은이들의 미숙함을 보면 자꾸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은 그 미숙함이 젊음의 특징입니다. 자꾸 실수를 해가며 배워나가야 지혜가 느는 것이지 말로 가르쳐준다고 배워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틀리는 것을 지켜봐 주세요. 직접 경험해 봐야 알지 얘기해 준다고 아는 게 아닙니다. 젊은이들이 시행착오하는 것을 봐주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욕심을 좀 내려놔야 합니다. 욕심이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젊은 사람이 욕심 갖는 건 좀 괜찮은데 나이 들어서 욕심을 내면 좀 추해집니다. 젊을 때는 열 가지 계획을 세우면 열 가지 다 시도해보지만 나이 들어서는 열 가지 계획이 있으면 한 개만 실행하고 나머지 아홉 개는 포기해야 합니다. 이 인생을 미리 포기하고 낙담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과로해서는 안 됩니다. 젊을 때는 과로해서 쓰러지면 링겔 한 번 맞으면 다시 일어나지는데 늙어서 과로해서 쓰러지면 팍팍 늙습니다. 과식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절대 과식하면 안 됩니다. 젊을 때는 과식해도 소화제 먹고 토하면 되는데 늙어서 과식하면 반드시 건강을 해칩니다. 과음하면 안 됩니다. 젊을 때는 술 먹고 토해도 다음날 아침에 약 먹으면 괜찮은데 늙으면 절대 과음하면 안 됩니다. 셋째, 항상 모으는 것보다는 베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천 원을 내든 오백 원을 내든 무슨 모임이 있든 어디 가든 다만 십 원짜리라도 하나 넣고 오는 연습을 하세요. 이것은 손자를 위해서 내가 거름을 주는 겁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지은 복이 손자에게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모임이든 어떤 행사든 뭘 하든 큰 돈 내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쓰는 용돈에서 천 원이든 오백 원이든 항상 돈을 넣기 시작해야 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서 돈을 받으면 그 중에 일부를 또 보시해야 합니다. 이것이 나를 위해서도 자손을 위해서도 복짓는 행위가 됩니다. 돈이 생기는 대로 자꾸 베풀어야 됩니다. 넷째, 유산을 상속할 때 자식에게 다 주면 안 됩니다. 사회로 환원을 하든 유산을 주든 항상 자기 용돈 쓸 것과 자기 잠잘 방 하나와 자기 음식 사 먹을 수 있는 정도는 남겨둬야 합니다. 아무리 자식이 부도가 나고 죽는다고 해도 이건 남겨둬야 합니다. 왜냐하면 젊을 때는 돈이 없어서 길바닥에나 앉아도 다시 복귀가 가능하고 괜찮아요. 그러나 늙어서 길바닥에 나앉으면 추해 보입니다. 절대 자식에게 상속을 미리 다 해주면 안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자식에 대한 집착 때문에 이것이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야 앞으로 자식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이 인간을 이해해야 합니다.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도 돈이 조금 있어야 아파도 병문안도 오고 죽을 때 장례도 치러줍니다. 인간의 이런 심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도 내 먹을 건 있어야 되고 조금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삶을 자식한테 의지하려고 하는 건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다섯째, 거동이 불편해서 몸 저눕기 전까지는 가능한 자식들과 같이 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같이 살자 해도 같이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이것이 행복하게 사는 길입니다. 몸을 끌고 가서 밥을 해먹더라도 자식과는 따로 사는 게 좋습니다. 생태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어미가 새끼를 낳고 돌보는 건 모든 생명체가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자연 생태계에서는 어미가 병들었다고 새끼가 돌보는 경우는 없습니다. 인간 빼고는 없습니다. 이것은 생태적으로 원래 안 맞는 겁니다. 늙어서 죽는 건 본인이 책임져야 합니다. 누가 도와주는 건 좋은 일이지만 누구한테 부탁할 일은 아닙니다. 오늘 들려드린 말씀대로 나의 노후를 어떤 누구에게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 내 스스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간다면 누구 눈치 볼 것도 없이 홀가분하게 나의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준 사랑을 돌려받으려고 하지 말고 잘 커준 자식들에게는 그저 고맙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손 안 벌리는 것만 해도 좋다고 생각하고 나도 자식에게 손 안 벌린다면 서로에게 짐이 되지 않을 수 있으니 가끔 만나도 더욱 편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다 큰 자식들 뒷바라지는 이제 그만하시고 사랑하는 마음만은 가져가되 정은 딱 끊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철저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